자, 여러분 두 번째는요, 에돔과 이스라엘의 그 갈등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서로 피를 나눈 이 두 나라가 어쩌다가 이런 숙적 관계, 이 원수지간이 된 것일까요? 그걸 한번 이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돔 족속과 유다 자손의 분쟁 관계는요, 이삭의 아내인 리브가의 뱃속에서 두 아들이 싸울 때로 역사가 거슬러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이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자, 이, 이, 여기서 이 두 형제의 분쟁에 대한 예언은요, 이 야곱이 그의 형의 장자권을 빼앗음으로 시작됩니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창세기 이십오 장에 야곱이 팥죽 한 그릇으로 형의, 형 에서의 그 장자의 축복권을 예, 가로챈 후에 야곱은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이제 이런 축복을 딱 받습니다. 자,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구 절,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음, 라는 이 축복을 딱 받습니다. 반면에 에서는요, 아버지로부터 이런 말을 듣고 야곱을 이제 죽이기로 이제 결심을 합니다. 어떤 말을 듣나요? 이십칠 장 사십 절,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내 아우를 섬길 것이며 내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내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예. 자, 이런 이제 거의 뭐 <laughs> 축복이 아니고 저주를 이제 받게 되는 것이죠. 자, 에돔 창세기부터 시작된 이 형제간의 악감정이 역사 속에서 이 두 민족 간의 갈등과 분쟁으로 이어지면서 전통적인 적대국이 이제 되어간 것입니다. 자, 이후 에서는요, 이 사해 남동쪽에 위치한 이 세일산에 이제 가서 이제 정착을 하게 되는데, 이 세일의 발음이 턴이 많다는 뜻의 에서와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나 얍복강 사건 이후에 두 형제는요, 화해를 합니다. 하지만 또 이후에 그들의 자손인 이스라엘과 에돔 족속은요, 계속적인 전쟁을 치르면서 예, 원수 관계로 계속 계속 이제 남게 되는 것이죠. 자, 그 이 그 두 민족의 분쟁의 역사를 보여주는 첫 장면이 민수기에 이제 등장합니다. 자, 이 민수기를 여러분 읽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민수기에는 삼십팔 년간 가데스바네아 이제 생, 생활을 청산하고 이제 가나안으로 출발할 때에 모세는 예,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서 그들의 땅인 그 왕의 대로를요, 예, 이 왕의 대로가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여기 이렇게 왕의 대로를 이제 지나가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밟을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를 통과해야만이 저 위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에돔 땅에 있는 그 왕에게 허락을 이제 구합니다. 여기 좀, 어, 좀 우리 좀 지나가게 해달라고 간청을 하죠. 자, 그 내용이 이십 장 십칠 절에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한다고 하라 하였더니. 그런데 에돔 왕이 이렇게 요청을 했는데 보세요. 거기 우리 큰 길로 이제 지나가고 물도 거기 있는 물도 안 마시고 포도원 너희들 밭 아무런 피해를 입히지 않겠다. 제발 거기 지나가기만 해달라고 했는데도 에돔 왕이 안 돼, 절대 못 가. 이렇게 내가 칼로 막을 거야 하면서 영토를 통과하지 못하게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그런데 민수기에서는요, 나오지 않지만은요, 신명기에 하나님께서 에돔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칠 절 말씀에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임이니라. 그래서 이스라엘은요, 에돔과 전쟁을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요, 하나님께 전쟁을 하면 하나님이 이기게 할, 할 수도 있는데 형제라는 이 이유만으로 예, 전쟁을 허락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 결과 편안한 왕의 대로가 아닌 진짜 먼 거리 광야길을 이쪽에 이제 가게 되는 겁니다. 이쪽 길로 이게 우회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막이 있는 계곡길로, 여러분 거기는 길이 아닙니다. 아라바 사막이 있는 계곡길로 완전히 다니게 됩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래서 이게 여기도 보세요. 다 붉은 붉은 모래, 붉은 모래잖아요. 붉은 모래. 이게, 이게 에서가 있는 있는 그 그쪽 지역입니다. 그래서 도, 도, 돌아갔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어려워하고 힘들어하죠. 그래서 뭐 불평을 하게 됩니다. 그 불평을 하는 결과 무슨, 뭘 만난다? 예, 불뱀 사건을 이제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불뱀 사건을 만나면서 여기서 큰 곤, 곤혹을 이제 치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 구절이 나오죠. 같이 한번. 자, 그 후에 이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런 사건이 있었다. 에돔과의 악연이 되는 사건이 방금 이제 거기 민수기에 사건이 있었다는 걸 알고요. 그 후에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사사 시대를 지나서 이제 왕정 시대에 초대 왕국인 사울 왕 때 사무엘상 십사 장 사십칠 절에 보면요, 읽어볼게요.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여기 사울이 왕위에 오르고 난 이후에 주변 대적들을 다 칠 때에 그 나타날 때도 이 에돔이 있었다는 거죠. 주변에 있는 민족들하고 이제 전쟁을 할 때 에돔이 끼어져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용감하게 아말렉을 사람을 치고 이스라엘 약탈하는 자들, 이제 자, 자들의 손에서 이제 건졌더라. 이렇게 이스라엘과 에돔은 불편한 관계가 유지가 됩니다. 계속 계속. 자, 그러면 언제 이 에돔을요, 이 완전히 이 이스라엘 남유다가 제압을 할까요? 예, 완전하게 제압을 하는 때는 바로 이제 사무엘 하 팔 장에 보면 에돔을 완전히 제압합니다. 사무엘하 팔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요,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아멘.
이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는요, 이스라엘 황금기입니다. 이때에 이제 정치, 경제, 군사적으로 가장 힘이 셀 때에 그때 에돔을 완전하게 제압해서 완전히 이제 복속을 시킵니다. 특히 이제 다윗과 솔로몬 시대죠. 이러다가 이제 솔로몬이 열왕기상 십일 장에, 여러분 다윗도 예, 사무엘 하 십일 장에서 넘어지고요. 예, 그 아들 그 솔로몬도 열왕기상 십일 장에서 예, 넘어지죠. 십일 장에 이방 여인들과의 정략적 결혼하면서 이방 여인들이 가지고 들어온 이제 우상들을 멸망산에 하나 둘씩 이제 놓으면서 우상 숭배의 죄가 나오자 하나님은 에돔을 통해서 이스라엘에 이제 경고를 합니다. 자, 그 경고가요, 열왕기상 예, 십일 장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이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아멘. 자, 보세요. 이 솔로몬이 딱 우상 숭배라는 그 죄를 저지르자마자 나타나는 첫, 이제 첫 번째 사건이 주변 나라들의 반역입니다. 그 이전에는요, 조공 바치면서 꼼짝도 못하던 자들이 딱 하나님이 이제 그 반역하도록 허락을 하는 거죠. 허락을 하자마자 이 에돔 사람 하닷이 먼저, 제일 먼저 예, 대적자가 돼서 반역을 일으키고 이제 치고 나오는 거죠. 자, 그러다가 예레미야 이십칠 장에 보면요, 이 쭉 제가 이제 역사를 한번 구약 역사를 전체적으로 훑습니다. 에돔과 관련돼서요. 예레미야 이십칠 장에 보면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사 년 때요, 비씨 오백구십사 년에 바벨론 군대가 이스라엘과 그 주변국을 탄압하고 공격하고 이제 조공을 받아가고 하니까요, 이스라엘과 그 주변국들이 야, 이 바벨론 때문에 우리 못 살겠다 하면서 대책 회의를, 회의를 딱 엽니다. 어디에다가요? 예, 예루살렘에서. 자, 이때 모인 국가들이 유다, 에돔, 모압, 암몬, 시돈, 두로, 이 적혀있죠. 예, 예레미야 이십칠 장 삼 절에요. 이 국가들의 왕들이 특사를 보냅니다. 야, 야, 대, 대사를 보내가지고 예루살렘에 다 모여가지고 대책 회의를 하는 거죠. 아, 우리 이대로는 못 살겠다, 우리. 그래서 우리 연합군을 결성해서 바벨론과 한판 뜨자, 한번 붙자 그냥. 이때 하나님께서 예언자 예레미야를 이 컨벤션 센터, 이 회의를 하고 있는 이 컨벤션 센터에 딱 예레미야를 보내죠. 뭘까요? 나무 멍에를 만들어 가지고 밧줄로 다 엮어서 이제 딱 보냅니다. 자, 그래서 아까 다 그 부분을 읽어볼까요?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예, 네 목에 걸고 하면서 이 그림처럼 이제 멍에를 <laughs> 자기 목에다가 메고 이 특사들이 모여있는 에돔, 모압, 뭐 여러 주변의 나라들 특사들이 모여있는데 딱 가가지고 이 멍에를 하나씩 나눠주면 줌, 이 예레미야가 그 특사들에게 이 멍에를 하나씩 나눠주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넘겨주었다라는 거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들 그 땅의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바벨론에게 다 넘겨줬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너희를 이렇게 멍에에 꿰어서 포로로 노예로 잡아갈 것이니까 그런 꼴 당하지 않으려면 모여서 연합군 만들 생각하지 말고 항복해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지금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지금 손 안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하나님의 계획은 변개가 불가하다. 너희들은 하늘에서 결정된 일을 순순히 받아들이라 이 말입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일이다. 그래서 그런 메시지를 예레미야가 이 컨벤션 센터에 가가지고 딱 전, 딱 전하게 된 것이죠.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